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침실 안에 있으면 안 되는 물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화장실에 두면 안 되는 물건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조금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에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물의 기운이 매우 강한 장소이기 때문에 몇 가지 물건을 절대 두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은 화장실만큼 중요한 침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침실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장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즉, 잠을 청하는 공간이라는 말씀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평소 별 생각 없이 편리하니까 침실 주변 손이 잘 닿는 곳에 놔두시는 물건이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다 좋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이것만큼은 두지 마시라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드릴 겁니다. 돈이 많고 상대적 여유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부자들은 절대로 이 물건들은 두지 않는다고 인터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일단 물건을 말씀드리기 전 부자들은 왜 이러한 물건들을 놔두지 않냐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운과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부인 혹은 남편의 혹시 모를 외도를 막기 위해서 이러한 물건들은 놓지 않는다고 다수의 부자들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건강이 돈과 직결되기 때문에 더더욱 이 물건을 놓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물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준비하여 말씀드릴 테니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꽃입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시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피톤치드가 나와서 내 몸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염이나 알레르기 환자들에게는 해로운 먼지가 쌓일 수 있을 뿐 아니라 어두컴컴한 방에서 빛을 받지 못해 꽃이 금방 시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풍수 전문가인 제가 지켜봤을 때 수많은 불륜과 이혼을 한 집에서 발견된 가장 많은 물건을 침실의 조그마한 화분입니다. 맞습니다. 꽃은 불륜과 배신을 조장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꽃은 사랑과 관련된 문제를 나타내는 매우 대표적인 식물이긴 하지만 불륜과 외도와 같은 결혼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은 곧바로 돈과 연결되기도 합니다. 절대 꽃을 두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티비와 무선 연결 장치를 절대 두지 마세요. 우리가 침실에서 쉬며 티비 시청을 하시는 가족분들이 매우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영상 시청은 핸드폰 혹은 태블릿으로 시청하시는 것을 매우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수면을 취할 때 기계는 수면을 취하지 않습니다. 즉, 무선 연결 장치 같은 라우터는 밤이건 낮이건 똑같이 활동을 하는 기계에 불과하기 때문에 숙면 시간대 해로운 방사선을 방출합니다. 방에서 치울 수 있다면 방사선을 흡수하는 석영을 옆에 두는 것을 매우 추천드립니다. 절대 와이파이를 연결할 수 있는 기계, 방에서 빼십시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를 이야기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천장에 선풍기가 달려 있다면 당장 떼버리십시오. 이건 강력히 말씀드립니다. 풍수 전문가인 저와 다른 풍수 전문가들이 항상 이야기를 할 때 최근 안 좋은 일로 찾아오시는 분들 댁에 한 번씩 가보면 방에 선풍기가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천장에 선풍기를 달아놓으시고 수면을 취하는 분들이 매우 많았습니다. 왜 이게 좋지 않냐? 천장에 달려있는 선풍기는 우리가 자면서 내뿜는 에너지와 기를 떠돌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는 밤에 제대로 된 숙면을 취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만약 지금 천장에 달려있는 선풍기를 사용을 하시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은 잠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단순하게 전신에 바람을 쐬게 하여 잠을 못 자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의 에너지와 기를 계속 천장에 떠돌게 하고 새로운 에너지가 보충되지 않는다는 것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천장에 선풍기를 달아놓고 주무시지 마십시오. 에어컨을 사용하여 공기를 차갑게 만드는 것은 좋으나 펠러가 있는 선풍기 절대 천장에 달지 마십시오. 네 번째는 조금 놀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거울입니다. 침실에 거울을 두시지 마십시오. 대개 침실에 화장대가 있거나 옷을 보관하는 공간이 있다면 거울을 많이 두고 사용하실 겁니다. 하지만 거울은 우리가 휴식을 취하는 공간에 있으면 안 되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 거울은 에너지를 반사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밤에 거울과 신체로 드나드는 에너지가 잘못하여 가위에 눌릴 수 있고 기의 흐름이 바뀌게 되는 경향도 생길 수 있습니다. 거울은 최대한 다른 방으로 옮겨서 사용하면 좋지만 거울의 방향을 바꿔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을 비추지만 않는다면 위치를 바꿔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거울이 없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주무실 때 머리 위에는 최대한 아무것도 없이 주무십시오. 핸드폰, 일어나서 마실 물, 전등, 충전기 등 머리 위에 많은 것을 올려두고 주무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저도 그랬었고요. 하지만 머리 근처에는 최대한 정리정돈을 하고 지내시는 게 기의 흐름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는 머리로 생각하고 가슴으로 행동하는 동물입니다. 그러나 가장 휴식을 편히 취할 수 있는 수면 시간에 다른 물건들의 고유한 특성이 계속해서 떠돈다면 본인의 기의 흐름과 운이 뒤바뀌기가 매우 쉽고, 즉 본인만의 길을 만들 수 없게 돼버립니다. 추천드리는 것은 발밑에, 침대 발밑에 긴 책상을 하나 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운은 머리에서 발끝으로 빠져나갑니다. 꼭 몸 근처에 두고 싶다면 발밑에 책상을 두시고 물건을 발밑에 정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머리 근처에는 무엇을 두고 주무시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가 있으셨나요? 혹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를 말씀드려 살짝 뜨끔하셨나요? 여러분, 바뀌면 됩니다. 운은 내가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 들어오고 말고가 정해지며 길을 얼마나 잘 다스리고 행동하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하나씩 행동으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은 우리 몸에서 빠지면 죽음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을 제가 반복하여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꼭 다시 들어보시고 바뀔 내용은 본인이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행운창고였습니다. 여러분의 운과 기운, 행운창고가 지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침실 안에 있으면 안 되는 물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화장실에 두면 안 되는 물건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조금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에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물의 기운이 매우 강한 장소이기 때문에 몇 가지 물건을 절대 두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은 화장실만큼 중요한 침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침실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가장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즉, 잠을 청하는 공간이라는 말씀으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평소 별 생각 없이 편리하니까 침실 주변 손이 잘 닿는 곳에 놔두시는 물건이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다 좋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이것만큼은 두지 마시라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드릴 겁니다. 돈이 많고 상대적 여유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부자들은 절대로 이 물건들은 두지 않는다고 인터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지 궁금하실 겁니다. 일단 물건을 말씀드리기 전 부자들은 왜 이러한 물건들을 놔두지 않냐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운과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부인 혹은 남편의 혹시 모를 외도를 막기 위해서 이러한 물건들은 놓지 않는다고 다수의 부자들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건강이 돈과 직결되기 때문에 더더욱 이 물건을 놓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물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준비하여 말씀드릴 테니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꽃입니다. 의외라고 생각하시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피톤치드가 나와서 내 몸을 깨끗하게 해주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염이나 알레르기 환자들에게는 해로운 먼지가 쌓일 수 있을 뿐 아니라 어두컴컴한 방에서 빛을 받지 못해 꽃이 금방 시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풍수 전문가인 제가 지켜봤을 때 수많은 불륜과 이혼을 한 집에서 발견된 가장 많은 물건을 침실의 조그마한 화분입니다. 맞습니다. 꽃은 불륜과 배신을 조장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꽃은 사랑과 관련된 문제를 나타내는 매우 대표적인 식물이긴 하지만 불륜과 외도와 같은 결혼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은 곧바로 돈과 연결되기도 합니다. 절대 꽃을 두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티비와 무선 연결 장치를 절대 두지 마세요. 우리가 침실에서 쉬며 티비 시청을 하시는 가족분들이 매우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영상 시청은 핸드폰 혹은 태블릿으로 시청하시는 것을 매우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수면을 취할 때 기계는 수면을 취하지 않습니다. 즉, 무선 연결 장치 같은 라우터는 밤이건 낮이건 똑같이 활동을 하는 기계에 불과하기 때문에 숙면 시간대 해로운 방사선을 방출합니다. 방에서 치울 수 있다면 방사선을 흡수하는 석영을 옆에 두는 것을 매우 추천드립니다. 절대 와이파이를 연결할 수 있는 기계 방에서 빼십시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를 이야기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천장에 선풍기가 달려 있다면 당장 떼버리십시오. 이건 강력히 말씀드립니다. 풍수 전문가인 저와 다른 풍수 전문가들이 항상 이야기를 할 때 최근 안 좋은 일로 찾아오시는 분들 댁에 한 번씩 가보면 방에 선풍기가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천장에 선풍기를 달아놓으시고 수면을 취하는 분들이 매우 많았습니다. 왜 이게 좋지 않냐? 천장에 달려있는 선풍기는 우리가 자면서 내뿜는 에너지와 기를 떠돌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는 밤에 제대로 된 숙면을 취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만약 지금 천장에 달려있는 선풍기를 사용을 하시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은 잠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단순하게 전신에 바람을 쐬게 하여 잠을 못 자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의 에너지와 기를 계속 천장에 떠돌게 하고 새로운 에너지가 보충되지 않는다는 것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절대 천장에 선풍기를 달아놓고 주무시지 마십시오. 에어컨을 사용하여 공기를 차갑게 만드는 것은 좋으나 펠러가 있는 선풍기 절대 천장에 달지 마십시오. 네 번째는 조금 놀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거울입니다.
침실에 거울을 두시지 마십시오. 대개 침실에 화장대가 있거나 옷을 보관하는 공간이 있다면 거울을 많이 두고 사용하실 겁니다. 하지만 거울은 우리가 휴식을 취하는 공간에 있으면 안 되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 거울은 에너지를 반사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밤에 거울과 신체로 드나드는 에너지가 잘못하여 가위에 눌릴 수 있고 기의 흐름이 바뀌게 되는 경향도 생길 수 있습니다. 거울은 최대한 다른 방으로 옮겨서 사용하면 좋지만 거울의 방향을 바꿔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을 비추지만 않는다면 위치를 바꿔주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거울이 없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주무실 때 머리 위에는 최대한 아무것도 없이 주무십시오. 핸드폰, 일어나서 마실 물, 전등, 충전기 등 머리 위에 많은 것을 올려두고 주무시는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저도 그랬었고요. 하지만 머리 근처에는 최대한 정리정돈을 하고 지내시는 게 기의 흐름을 유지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는 머리로 생각하고 가슴으로 행동하는 동물입니다. 그러나 가장 휴식을 편히 취할 수 있는 수면 시간에 다른 물건들의 고유한 특성이 계속해서 떠돈다면 본인의 기의 흐름과 운이 뒤바뀌기가 매우 쉽고, 즉 본인만의 기를 만들 수 없게 돼버립니다. 추천드리는 것은 발밑에, 침대 발밑에 긴 책상을 하나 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기운은 머리에서 발끝으로 빠져나갑니다. 꼭 몸 근처에 두고 싶다면 발밑에 책상을 두시고 물건을 발밑에 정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머리 근처에는 무엇을 두고 주무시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가 있으셨나요? 혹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를 말씀드려 살짝 뜨끔하셨나요? 여러분, 바뀌면 됩니다. 운은 내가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 들어오고 말고가 정해지며 길을 얼마나 잘 다스리고 행동하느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하나씩 행동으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잠은 우리 몸에서 빠지면 죽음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니 잊으셨다면 꼭 다시 들어보시고 바뀔 내용은 본인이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행운창고였습니다. 여러분의 운과 기운, 행운창고가 지켜드립니다. 감사합니다.